손가락 고리 만들기 강좌입니다. 요요를 보시면은 매듭이 지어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매듭이 작으면 손가락이 들어가지가 않고 매듭이 너무 헐렁헐렁하거나 크면 요요를 하다가 빠져나와서 다칠 수가 있으므로 손가락 고리를 꼭 만드셔야 합니다. 사이클론 기술 강좌입니다. 스트롱 사이클 언더마운트 기술 인데 LF로 이런 식으로 걸어서 이런 식으로 입안에 으로만 두 줄을 꼬아서 별 모양을 만들.
구독자 1000명이 되었습니다. 네, 1000명. 1000명. 제가 유튜브 영상 업로드를 하기가 시작한 게 2015년 중반 정도부터예요. 그러니까 2016년 중반, 지금 2018년도니까 거의 2년 반 정도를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요요라는 분야 자체가 그렇게 많이 널리 알려지지 않아서 그런지 1000명을 달성하는데 이제 2년이 넘게 걸렸으면 꽤나 오래 걸린 거긴 해요. 하지만 이렇게 오래 걸렸어도 결국은 이제 1000명이 도달했다는 거에 정말 감동을 받았습니다. 정말 옛날에 영상 올릴 때부터 시청해주시고 지금까지 같이 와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감사 영상을 올리는 거는 이제 아마 거의 처음일 거예요. 예전에 구독자 100명이 됐을 때도 영상으로 따로 만들진 않았고 생방송을 해가지고 이제 대체를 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유튜브 구독자 100명이면 굉장히 큰 규모인 줄 알고 이제 생방송을 하면 한 몇십 명은 들어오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제 아마 그때쯤부터 이제 유튜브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가기 시작하고 조금 더 넓은 유튜브 세계를 바라봤던 것 같아요. 이제 닉네임을 말하는 것도 그렇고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씩 이제 달라졌다거나 부족한 부분들이 이제 스스로 이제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 계속 고쳐 나가면서 더 좋은 영상들을 만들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다시 한번 항상 시청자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1000명이 되도록 도와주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